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박예린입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은 핫팬츠 입기 위해서 예쁘고 매끈한 다리 라인 만들기 운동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그러면은 영상 잘 시청해주시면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운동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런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옆으로 돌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다리를 이렇게 벌려주실 거고요. 자, 뒤쪽 다리는 살짝 발뒤꿈치를 들어서 무게중심이 뒤쪽이 아니라 살짝 앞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다리 중둔근과 허벅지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앉았다가 일어났다 런지를 반복하실 때 이 뒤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살짝 발뒤꿈치 들어서 상체 그대로 살짝 무게중심 앞쪽으로 살짝 쏟아주실 거고요. 그대로 천천히 무릎과 고관절 접어서 앉았다가 내뱉는 호흡에 지지하고 앞쪽에 있는 다리 발뒤꿈치를 바닥 꾹 눌러서 일어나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다시 앉아주셨다가 내뱉으면서 후. 자, 이때 앞쪽에 있는 다리의 중둔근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네, 이렇게 고관절을 조금 더 쓰셔서 힙의 자극이 조금 더 들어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반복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하나, 후, 둘, 후, 셋, 넷, 후, 다섯, 후. 무게가 거의 앞쪽에 있어야 해요. 여섯. 자, 앞쪽에 있는 다리 발바닥 바닥 꾹 눌러서 발뒤꿈치 그대로 쭉 밀어내셔서 중둔근에 힘 들어갈 수 있도록 열 반복합니다. 그대로 하나, 천천히 둘, 앉았다가 셋, 그대로 넷. 자, 복부에도 힘주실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도록 그대로 여섯, 앉았다가 일곱, 그대로 여덟, 천천히 아홉, 마지막 열 갔다가 반대쪽 가야 되겠죠? 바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있는 다리 발뒤꿈치 살짝 들어주실 거고요. 들어서 무게가 살짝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뒤쪽에 있으면은 뒤쪽에는 허벅지 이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무릎에 통증이 오기 때문에 앞쪽으로 살짝 숙여서 까지 가볍게 껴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무릎과 고관절 접어서 천천히 앉았다가 후, 둘. 자, 복부에 힘 주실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앞쪽에 있는 다리 발바닥 바닥 꾹 눌러서 그대로 머리를 누가 천장에서 잡아당긴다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무릎이 좌우로 막 흔들리면 안 돼요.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여섯, 다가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복합니다. 하나. 자, 이것도 골반이 한쪽으로 빠지지 않아야 돼요. 셋, 넷, 다섯. 앞쪽에 무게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덟, 그대로 아홉, 열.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돌아올 거예요. 자, 그대로 숨 조금만 걸러줄게요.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어주시고 둘, 다시 그대로 마셨다가 셋. 자, 이 상태에서 사이드 스트레치 한번 가볼 거예요. 두 무릎을 이렇게 꿇어주신 상태에서 꿇고 서주실 거고 무릎 살짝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실 거고 그 다음에 발등이 바닥을 누를 수 있도록 발가락 세우지 않을 거고요. 발등으로 바닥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척추가 중립척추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두 팔은 어깨 넓이로 넓게 뻗어주신 상태에서 맨몸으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앞쪽에 폼 롤러 같은 거를 잡고 움직여주셔도 괜찮아요. 팔 앞으로 뻗어서 나란히 해주실 거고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뱉으면서 머리 위쪽으로 뽑아내시면서 그대로 척추 일직선 그대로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만들면서 커다란 대문자 Z자를 만들어주실 거예요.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자, 허리가 꺾이지 않으려면 복부의 힘 단단하게 필요하겠죠. 갔다가 무릎 바닥 꾹 눌러내면서 앞에 허벅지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왔다가 후 올라오시고 그대로 내려오셨다가 대문자 Z자 오셨다가 자, 꺾일 때 그대로 골반만 뒤로 내려간다던가 가슴만 내려간다던가 하면은 중립척추에서 벗어나겠죠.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셨다가 앞에 허벅지 힘으로 쭉 끌고 올라와요. 다시 뒤로 내려갔다가 무릎 바닥 꾹 눌러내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왔다가 중심 잘 잡고 복부에 힘 꽉 주실 거고요. 앞에 허벅지가 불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막 두꺼워지지 않거든요. 근육을 길게 늘린 상태에서 쓰는 거 신장성 수축을 하기 때문에 가늘고 길게 근육을 늘리면서 힘을 쓸 수 있어요. 자, 우리 조금 더 반복해 볼게요. 천천히 왔다가 그대로 둘, 내려왔다가 셋, 두 개 더 해볼게요. 다가 넷, 마지막 쭉 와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올라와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 운동을 조금 해볼 거예요. Adductor muscle들을 조금 사용해볼 거거든요. 그대로 매트 위에 누워주실 거예요. 자, 요가 블럭이나 베개 같은 거 머리에다가 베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팔을 길게 뻗어서 팔베개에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위에 있는 손은 매트를 가볍게 짚어주실 거고요. 누웠을 때 위쪽에 있는 다리를 세워서 앞쪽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밑에 있는 다리는 길게 뻗어서 준비해 주실 거고요. 여기 옆구리 찌그러져서 밑에가 후 하고 눌리지 않도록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골반 중립 만들어서 옆구리 한번 살짝 살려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으면서 그대로 다리 길게 뻗어서 허벅지 안쪽 힘을 사용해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다시 그대로 마시고 둘, 내로 셋, 넷, 허벅지 안쪽에 힘, 그리고 다리를 저 멀리 뒤쪽으로 길게 뻗어낸 상태 유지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천장을 향해서 그대로 킥킥 차주실 겁니다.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안쪽 불탈 것 같아요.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빠르게 15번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갔다가 천천히 반대쪽 다리로 바꿔주실 거예요. 팔 길게 뻗어서 저는 갈 거고 매트 가볍게 짚어주신 상태에서 자, 위에 다리 매트 위쪽 가볍게 눌러주실 거고 위쪽 팔은 매트 짚어주실 거예요. 옆구리 살짝 끼워서 중립 맞춰주실 거고요. 밑에는 다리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숨 마셨다가 하나, 그대로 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자, 앞쪽에는 다리 발바닥 바닥 꾹 누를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옆라인 무너지지 않게 그대로 동작 계속해서 반복할 거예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빠르게 15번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갔다가 천천히 다리로 돌아올 거예요. 자, 돌아오셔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한 번만 할게요. 자, 한쪽 다리 접을 거고요. 반대쪽 다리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는 호흡에 접은 다리 쪽에 있는 팔을 머리 위쪽으로 들어서 그대로 쭉 사이드로 내려갑니다. 갔다가 천천히 상체 살짝 돌려서 발목 살짝 잡아주실 거예요. 둘. 그대로 상체를 조금 더 숙여서 고관절 더 접어서 허벅지 안쪽 늘어날 수 있도록 상체 조금 더 숙여주실 거예요. 그대로 갔다가 천천히 돌아오실 거고 다리 한번 체인지 해볼게요. 오셔서 천천히 숨 마셨다가 내뱉으면서 쭉 내려갔다가 상체 살짝 돌려서 여기서 상체 살짝 숙일 거고요. 골반은 살짝 오리 엉덩이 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고관절 접어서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정면 천천히 돌아와서 동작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핫팬츠, 아름다운 핫팬츠를 입기 위해서 매끈한 다리 라인 만들기 운동을 한번 해봤어요. 벌써 허벅지가 막 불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상 잘 시청해주시면서 운동 잘 따라왔으리라 믿고 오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